You're a wizard, Harry.
I'm a what?
안녕하세요, 게임두 쎄오입니다. 해리포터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호그와트 레거시라는 작품 많이들 기다리실 텐데요. 이번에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통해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엘든링이 무려 천이백만 장을 돌파했다는 소식과, 아니 벌써? 엔씨소프트에서 신규 아이피를 공개했다는 소식까지 바로 전해드릴게요. 매주 월요일의 즐거움 뉴스왓쎄오. 에스아이가 지난 십팔 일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를 통해 호그와트 레거시의 자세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워너브라더스 산하의 아발란체 소프트웨어가 개발 중인 호그와트 레거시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세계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입니다. 영화와 소설 이전의 천팔백 년대를 배경으로 마법 세계를 산산조각 낼 위험이 있는 오래된 비밀의 열쇠를 쥐고 있는 호그와트 학생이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며, 오픈 월드로 구성된 마법 세계를 탐험하고 다양한 마법을 배우며 과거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게 됩니다. 이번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에서는 게임 플레이 영상을 비롯해 시스템 전반과 마법학교 콘텐츠 등을 소개했습니다.
Welcome to Hogwarts Legacy.
먼저 플레이어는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마녀 또는 마법사를 만들게 되고요. 네 곳의 호그와트 기숙사 중 한 곳에 배정받게 됩니다. 호그와트에 다소 늦게 오 학년으로 입학한 주인공은 마법, 어둠의 마법, 방어법, 약초학, 마법약 수업 등을 들으며 공부를 시작하게 되고요. 수업 사이에 신비한 요소로 가득한 성을 탐험하게 됩니다. 성에는 지하 감옥과 비밀 통로 등을 비롯해 마법 스킬과 재치 있는 생각이 필요한 퍼즐도 발견하게 되며, 심지어 이전에는 탐험해볼 수 없었던 상징적인 장소도 발견하게 됩니다. 학교에서 배운 마법을 활용해 피그 교수와 함께 위협적인 고블린 반란군에 대한 미스터리를 파헤치게 되며 고블린과 어둠의 마법사 등의 적대 세력 등을 상대하게 됩니다. 적들은 폭발 저주, 기절 마법, 마법 무기 등을 포함하여 독특한 방어 및 공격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방어법 마법을 숙달해서 원거리 마법과 무기 공격을 막거나 강력한 기절 마법을 이용한 반격과 추가 주문 조합으로 후속 공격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적의 약점을 이용한 공격과 디센도를 이용한 던지기와 인센디오를 이용한 불태우기, 그리고 다양한 마무리 동작으로 전투를 펼치게 되며 강력한 적을 상대하기 위해 보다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는 등 수십 개의 마법 조합으로 자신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수업과 마법 외에도 경험치를 활용한 캐릭터의 심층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재능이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적합한지 결정하고 자신이 선호하는 종류의 마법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격력과 방어력을 높일 수 있는 마법 장비를 얻거나 구매, 제작할 수 있으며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업그레이드하고 전문화가 가능합니다. 이 밖에 마법약을 제조하여 힘을 증가시키거나 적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는 신비한 식물을 기르고 배치할 수 있으며 치명적인 맨드레이크 묘목으로 적들을 무력화할 수도 있습니다. 동물 수업에서는 성을 둘러싼 세계를 여행하면서 다양한 마법 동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빗자루 비행을 배워 마법 세계를 더 빠르게 여행할 수도 있죠. 학교 친구들과의 교류도 중요 포인트입니다. 각자의 성향과 배경 설정을 가지고 있으며 여정에 동행하면서 친구들의 사연을 점차 알아가게 됩니다. 호그와트의 가장 주목할 만한 비밀 중 하나인 필요의 방은 플레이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식물을 심거나 마법약을 제조하고 장비의 업그레이드 등 유저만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집 요정의 도움을 받아 자신만의 마법 동물을 위한 사육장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자신만의 개성과 마법 특성을 반영하여 공간을 자유롭게 꾸미는 것도 가능합니다. 성벽 너머의 마법사 마을인 호그스미드는 상점과 상인들을 통해 마법 약재료 및 제조법을 비롯해 온갖 종류의 장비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물품들을 제공받을 수 있으며 어둠의 마녀와 마법사 무리가 배회하고 있어 플레이어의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호그와트를 둘러싼 세계의 역동적인 계절과 기후 변화를 비롯해 다양한 임무와 이야기, 그리고 매혹적인 마법 퍼즐도 만나볼 수 있으며 미스터리한 어둠의 마법에 오염된 동물들을 발견하거나 위험에 처한 동물의 구조도 가능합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올해 연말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xbox one, 닌텐도 스위치, 피씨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Is ruled by great heroes. Those who have inherited the blood of Queen Marika the Eternal.
올해 상반기 최고 화제작이라고 하면 단연 이 작품이죠. 바로 엘든링입니다. 엘든링이 무려 판매량 천이백만 장을 벌써 돌파했다고 합니다. 지난 십육 일 프롬소프트웨어와 반다이남코 엔터테인먼트는 홈페이지를 통해 삼월 십사일 기준으로 엘든링의 전세계 누적 판매량이 패키지와 다운로드 버전을 합쳐 천이백만 장을 돌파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엘든링이 이월 이십오일 출시 이후 한 달이 채 지나지도 않은 시점에서 달성한 기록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이천십육 년 출시한 다크소울 쓰리의 천만 장과 이천십구 년 출시한 세키로의 오백만 장을 넘어서며 프롬소프트웨어의 최고 히트작으로 올라섰습니다. 프롬소프트웨어의 대표이사 겸 디렉터인 미야자키 히데타카는 정말 많은 분께서 이번 작품을 플레이해 주셔서 깜짝 놀랐으며 제작팀을 대표해 모든 유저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고 전했습니다. 조지 알알 마틴의 신화를 베이스로 제작한 방대한 세계에서 높은 자유도와 수많은 위협으로 가득한 모험을 즐겨주신다니 정말 기쁜 일입니다. 앞으로도 엘든링을 잘 부탁드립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지난 십칠일 콘솔과 피씨로 제작 중인 신작 티엘과 프로젝트 이의 신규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세계관을 서로 공유하는 두 작품은 엔씨소프트의 새로운 오리지널 아이피로 하나의 세계관 안에서 서로 다른 역사가 펼쳐지는 두 대륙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서양 중세 콘셉트의 솔리시움 대륙을 무대로 하는 티엘은 트레일러를 통해 전투, 월드 등 다양한 인게임 콘텐츠를 실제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담아냈습니다. 지형과 환경, 시간의 변화, 보스 몬스터의 특징에 따라 펼쳐지는 다양한 전투 장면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제작진에 따르면 육상, 수상, 공중에 특화된 동물로 변신하여 이동하거나 탐험을 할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바람에 따라 활의 사거리가 영향을 받고 비가 올 때 라이트닝 계열 마법을 사용하면 연쇄 효과가 일어나는 등 다양한 환경 요소들이 게임 플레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기획되었으며 다수의 플레이어가 참여하는 공성전은 하수구를 통해 잠입하거나 거대한 골렘으로 성벽을 파괴하는 등 지형 지물과 주변 환경을 활용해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프로젝트 이는 지난 이월 teasing 영상을 통해 처음 공개된 신규 아이피인데요. 이번 트레일러에서는 중세 동양 컨셉의 배경과 티엘과 연결된 세계관 일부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티엘 세계관의 실라베스의 별을 동양적으로 해석한 실락성이 동양 대륙에 떨어진 후 지형과 식생에 영향을 미치며 역사적인 사건들이 벌어진다는 설정을 담고 있으며 시네마틱 영상에서는 탈춤을 비롯해 폐허가 된 마을과 검사, 거대한 궁궐의 여주인 등 동양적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영상 마지막에 탈을 벗으며 등장하는 엘프는 티엘과 프로젝트 이의 세계관 연결을 암시한다고 전했습니다. 티엘은 올해 하반기에 글로벌 론칭될 예정이며 두 아이피가 상호 공유하는 세계관에 대한 추가 정보는 추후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꼭 마스크를 벗고 야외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한 주 동안 즐거운 게임 라이프 보내세요. 안녕!
Rain is pouring.